안녕하세요. 신한카드 데이터 비즈팀 박진영 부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사회자분께서 얘기해 주셨지만 바쁘신 와중에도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첫 순서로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GranData 사업 소개인데요. 사회자분이 얘기하신 것처럼 아직 여기 오신 분들이 그랜데이터에 대해서 생소하거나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세미나의 인트로 개념으로 가볍게 좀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랜데이터에는 국내 최초 민간 데이터 댐이라는 타이틀이 있습니다. 이렇게 소개를 드리면 간혹 댐이 어디 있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사실 안타깝지만 아직 물리적인 댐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랜데이터는 전 산업의 모든 데이터를 망라해서 공급자와 수요자를 모두 매칭을 하고 선순환시킬 수 있는 ecosystem 댐을 구축하는 것을 궁극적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런 측면에서 사업을 확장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GranData 사업 추진 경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네, 국내 최초 민간 데이터 댐 얼라이언스는 그랜데이터는 2021년 10월에 공식 출범을 하였고 온라인 설명회를 통해서 각종 데이터를 런칭을 하였습니다. 2022년에는 결합 데이터 판매와 사례를 발굴하기 위해 노력을 하였고요. 개인정보번호위원회와 과기부에서 공동 주최한 가명정보 활용 우수 사례 아이디어 경진대회에서 그랜데이터를 활용한 사례가 대상과 우수상을 수상하기도 하였습니다. 네, 수상 자체가 의미가 있다라기보다 그만큼 결합 데이터 시장에서 그랜데이터가 가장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다라는 반증이 아닐까 싶습니다. 2023년 올해에는 결합 데이터 판매에 본격적인 판매를 위한 시장 개척과 더불어서 민간 영역 쪽에도 판매를 확대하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신상품 데이터 서비스를 개발하기 위해서 확장을 하고 있고 이후에 뒷부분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ranData 사업 얼라이언스 체계는 크게 네 가지 영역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핵심인 데이터 영역에서 보면 기존의 GranData, SKT, 신한카드, KCB의 데이터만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이업종의 제휴 협력사들과 협력을 강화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고 올해부터 그랜데이터에 참가하게 된 제휴사 4곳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금융결제원은 은행, 보험, 증권 등 다양한 이체, 금융결제 데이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SK 브로드밴드는 가구 내 TV 시청 데이터, 예를 들어 트롯 프로그램을 많이 보는지, 골프 프로그램을 많이 보는지, 영유아가 있는 키즈 프로그램을 많이 보는지 등의 시청 데이터를 통해서 가구의 특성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이마트 데이터입니다. 이마트는 다들 잘 아실 건데요. 네. 대형마트에 가서 가공식품, 신선식품, 생필품 등을 장바구니 구매 품목 데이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LG전자의 경우에는 어떤 제품을 언제 구매했는지, 또 어떻게 이용을 하는지, 심지어 냉장고 문을 몇 번 열었는지까지의 데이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중앙 하단에 보면 플랫폼과 컨설팅 영역이 있는데요. 플랫폼과 컨설팅 영역은 데이터를 잘 활용하실 수 있게끔 유통하고 분석하는 인프라와 인사이트를 제공 지원하기 위한 컨설팅 서비스 협력 업체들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중에서 오늘 대표적으로 SPH, 금융보안원, 그리고 SKCNC는 별도 세션을 통해서 사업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측 상단의 고객사의 경우 전국 지자체, 정부 부처, 공공기관 등 전 영역의 공공기관들이 대상이 되고요. 또한 유통사, 제조사, 금융사 등 민간 영역으로 확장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그랜데이터 3사의 주요 데이터 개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SK텔레콤은 다들 아시다시피 국내 점유율 1등의 이동통신사이고요. 데이터 영역에서는 크게 두 가지 영역의 데이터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고객의 위치 데이터입니다. 어떤 특정 지역이나 장소에 방문했는지, 얼마나 체류하는지, 또 이동 동선은 어떻게 되는지 등을 분석할 수 있고, 이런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유동인구 데이터를 산출해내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고객의 관심 데이터입니다. 고객이 모바일을 통해서 교육, 게임, 금융 등의 다양한 앱들을 얼마나 사용하는지, 얼마나 자주 키는지 등의 데이터를 통해서 고객의 관심사와 라이프 스타일을 분석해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신한카드입니다. 신한카드 국내 대표 카드사이고요. 신한카드의 3천만 고객과 280만 개의 가맹점 데이터를 통해서 해당 한 월에 3억 6천 건의 소비 결제 빅데이터를 산출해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소비 빅데이터를 통해서 업종이라든가 상권의 최신 소비 트렌드를 파악할 수 있고 고객의 소비 라이프 스타일을 분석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KCB입니다. KCB는 신용평가사이고요. 고객 수가 4,400만입니다. 4,400만이라고 말씀드리면 전 우리나라에서 미성년자를 제외한 모든 고객의 정보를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순히 정보만 많은 것이 아니라 직업, 소득, 부채, 금융활동, 부동산, 차량 등 가장 양질의 데이터를 보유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앞서 말씀드린 데이터 소스들을 제공해드리는 형태, 즉 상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통계 결합입니다. 통계 결합은 행정구역, 집계구, 상권, 블록 단위 등으로 각 회사들이 데이터를 집계를 하고 해당 동일한 공간 데이터로 해서 결합을 하는 형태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동일한 형태로 공간 단위 데이터를 제공을 하면 그 해당 공간에 대한 거주자 특성이라든가 직장인, 방문자 특성 등을 파악할 수 있고 해당 정보들을 통해서 상권 유형을 분류하거나 정의할 수 있습니다. 또한 통계 결합 데이터를 통해서 우측에서 보시다시피 그 지도에 시각화하여 직관적으로 내용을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아마도 오프라인 사업을 주로 하시는 곳이 기업체라면 통계 결합 데이터 상품이 어찌 보면 되게 효율적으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가명 결합 상품입니다. 생년월일, 성명, 전화번호 등 개인 단위의 키값을 가지고 각 회사들이 가지고 있는 정보를 결합하는 것입니다. 개인 단위의 결합이기 때문에 기존 통계 결합에 비해서 훨씬 딥 다이브한 분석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면 다양한 목적의 모델링을 활용해 보실 수도 있고 가명 결합되어 있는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통계 분석을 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고객사 내부의 고객 데이터와 외부의 그랜데이터를 같이 결합을 하시면 자사의 고객과 타사의 외부 고객을 같이 비교 분석도 해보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고객 동의 상품인데요. 이건 새로 준비하고 있는 상품입니다. 기존의 통계나 가명 결합 데이터는 고객의 정보를 획득할 수는 없다라는 좀 한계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이데이터 개념으로 고객의 동의를 기반으로 해서 그랜데이터를 실명 기반으로 정보를 제공해 드리는 서비스입니다. 서비스의 이름은 GPS라고 이름을 좀 지었고요. 뒤에 KCB 세션에서 이 부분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처럼 통계, 가명, 또 고객 정보, 동의 기반의 정보 제공 등은 여러 이제 유통사, 보험사, 제조사 등 다양한 업종에서 원하는 형태의 데이터 아웃풋과 원하는 데이터 항목들을 받아보실 수 있고요. 단순 데이터뿐만 아니라 쇼핑, 펫, 금융, 배달, 창업, 전기차 등 저희가 가공해서 만들어낸 지수도 상품으로 서비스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고객사의 니즈가 있다면 새롭게 개발해서 제공해 드리는 것도 가능합니다.
네, 이런 그랜데이터의 데이터와 가공되어 있는 상품과 또 내부의 고객 데이터, 그리고 필요하시면 외부에는 또 공공에 공개되어 있는 오픈된 정보들을 같이 결합하셔서 비즈니스 전략과 인사이트 도출을 위해 다양한 형태로 아웃풋 형태로 좀 구상해 보시는 것을 제안드리는 바입니다. 네, 앞서 말씀드린 내용들을 좀 다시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네, 그랜데이터는 통계 데이터, 가명 데이터, 고객 동의 데이터, 또한 분석 서비스, 구독 서비스 모두 제공이 가능하고요. 또한 SKT나 SK텔레콤이나 신한카드의 경우 고객 채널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데이터 분석에 기반한 빅데이터 마케팅이나 타겟 마케팅이라든가 survey도 실행을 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기업에서는 시장 경제 환경 분석, 최적 입지 선정, MD 전략, 또 데이터 기반한 상품 서비스 기획, 또 마이크로한 고객 세분화, 또 아까 말씀드렸던 데이터에 연계된 마케팅 실행 등 다양한 비즈니스 전략에 활용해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네, 끝으로 여기 모이신 분들은 아까 이제 오신 명단에서도 좀 확인을 했지만 정말 다양한 회사, 종류의 회사에서 참석을 하셨고 또 그 회사에서 맡은 역할이 또 각각 되게 다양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데는 전략에서 오신 분도 있고 마케팅에서 오신 분도 있고 빅데이터 쪽에서 오신 분도 있는데요. 굉장히 관심사가 다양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데이터를 수집하는 데 관심이 있으신 분, 내외부 데이터를 같이 결합해서 분석해 보고 싶으신 분, 아니면 그랜데이터에 참여해 보고 싶으신 분, 그랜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새로운 사업을 연계해 보고 싶으신 분 등 무궁무진한 니즈들이 많이 있으실 텐데요. 네, 가운데 보시는 것처럼 그랜데이터의 문은 활짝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세미나가 만약에 마치고 나서 이런 관심사들을 저희에게 말씀을 주시면 저희가 같이 고민도 하고 또 지원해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첫 번째 순서에 대한 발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